짧게 꼭 공유할 게 있는데, 사실 세스를 지금 먼저 찍고 이걸 찍는 건데, 이 얘기는 빼먹었구나. 이틀 전에 제 딸이 이제 왔어요. 화실에, 제 이제 기린 화실에 왔단 말이에요, 딸이. 이렇게. 예. 근데 이 순간이 제가 2004년에 이혼할 때 강력하게 마음속으로 어떤 믿고 그런 때가 올 거라고 믿고 소원했던 그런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딱 20년 걸렸는데 20년 전에 이제 뭐랄까 생계를 책임지는 그 아빠로서의 삶과 자기 내면의 욕구를 실현시키고자 하는 어떤 그 예술가적인 삶의 그 부딪힘이 있단 말이죠. 거기서 이제 도저히 이렇게는 살 수 없고 난 이렇게 <laughs> 살아야 되겠다라고 판단했을 때 이제 다양한 갈등 상황이 벌어지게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가정을 포기하게 됐는데, 하지만 가정을 포기했지만 이제 자식을 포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 하지만 내가 당장 키울 수는 없고, 그래서 외할머니한테 간단 말이죠, 애가, 딸이. 그때 외할머니한테 보낼 때 강력하게 품었던 그런 생각이, 또 애 엄마가 학교 교사다 보니까 큰 지장은 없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키우는 데까지. 단지 이제 애가 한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할머니가 키우는 게 최고의 교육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외할머니한테 맡길 수밖에 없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면서 강력하게 이제 얘가 대학생쯤이 되면 내가 어느 정도 화가로 자리를 잡고, 그때는 멋진 그때는 화실이 없었어요. 그냥 아파트 방에서 그림 그릴 때니까. 20년 전에는 화실 자체가 있었더라도 뭐 비닐하우스 아니면은 조그만 골방 정도, 근데 없었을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런 상황에서 20년 후를 생각을 한 거죠. 상상을 했고, 그러면 그때쯤에는 딸이 대학생이 됐을 테니까 나랑 맥주도 한잔 할 수 있겠지. 근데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그 맥주 두 잔 했는데, 그 가마라는 그 화덕 피자집에서 바니니는 좋아하더라고요. 약간 샴페인 같은 맥주.
그렇게 해서 이제 건배를 했단 말이죠, 딸이랑. 근데 그 두 가지, 내가 좀 괜찮은 화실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딸이 놀러 오는 장면과 같이 호프집에서 맥주를 건배하는 두 가지 소원을 빌었어요. 근데 그걸 이틀 전에 이제 그 소원을 제가 이룬 거죠. 그래서 딸이 왔을 때 제 가슴속을 딱 들여다보니까 막 우는 제 모습이 보일 정도였어요. 그 20년 만에 소원을 이뤘다라는 그 감흥이 있었어요. 감동이. 그래서 막 우는 모습이 보였지만 막 웃으면서 같이 사진 찍고 했는데, 어제 이제 이 스토리를 우리 아미고님들 카톡방 약 50여 분에게 공유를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눈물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좀 많이 울었는데, 이제 어쨌든 그 20년 동안 하나의 제가 그 결산하는 하나의 눈물이었어요. 어제 그 울었던 거는. 그래서 뭔가 하나의 이제 이틀 전이 하나의 또 <clears throat> 그런 점들이 특이점인 것 같아요. 그 정말 20년 전에 강력하게 소원했던 것들이 딱 현실로 펼쳐졌을 때 또 다른 하나의 뭔가 시대가 끝나고 다시 한 계단 올라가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느낌들을 제 그림의 변화에 충분히 주고 싶고 해서 이렇게 영상 찍고 수다 떨면서도 이제 안 돼, 이 시간에 그림 그려야 되라는 생각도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아마 영상 찍을 때는 정말 가필 진품을 그리면서 찍게 될지도 몰라요. 그 영상 찍다 보면 그러니까 이것 같은 경우에도 좀 새로운 방식으로 가필을 해볼까 하고 이렇게 백칠을 좀 했는데, 먹물로 백칠을 했고, 그냥 이 상태에서 입체감만 줄 수도 있고요. 또는 홍채를 한 번 더 그려서 이렇게 홍채를 한 번 더 그려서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게 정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안 되겠고 그냥 이 상태에서 입체감을 주는 방식으로 아마 가필이 될 것 같습니다. 가필하면서 진품 그릴 시간을 뺏겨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이왕 시작한 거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해서 이제 이것도 이제 아트페어에 나갈 거고, 가필을 해서. 그래서 이거는 단색으로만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 생각이 좀 더 단순하죠. 단순하고, 그래서 이런 단색 가필을 하면서 뭔가 수다는 동시에 떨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무튼 여기까지 딸에 대한 이야기, 20년 만에 어떤 제 소원을 이룬 이야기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아미고 형평성 그 정보를 좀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 이틀 전에 있었던 일을.